안녕하세요, 에코톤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영상 남기는 부분은 어, 이번에 이제 제가 주문 제작을 받은 부분이 있는데, 어, 만 트럭에 만 저기 하나는 출애라 차량, 아, 투데다 출애라 차량이네요. 근데 거기에 이제 만 디 삼십팔 신형 육사공 엔진하고 만 오백. 예, 보시면 이제 저희가 영상을 제가 신규 커스텀 만들 때 좀 제품에 대한 설명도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. 우선 첫 번째, 만트럭은 지금 국내에 있는 사이즈 중에서 어, 우리가 존디어 엔진이라고 해서 좀 대형 그 선박 엔진이 있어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커요. 이거는 지금 만 지금 육사공, 그러니까 사사공, 지금 아마 사사공, 사팔공, 오백 그리고 육사공 거의 흡기 라인은 사이즈는 동일하더라고요. 이건 지금 알루미늄 통으로 깎아서 만들었고, 이 제품을 어, 정밀 가공해서 만든 제품이 이제 씨엔씨 가공 끝나고 나서 예, 와이어 작업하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이게 대형 사이즈는 디자인을 컨셉 이렇게 하-, 만든 이유가 흡입 압력을 잡아주면서 공기를 분할할 때 기본적으로 단순하게 와류만 치면 안 돼요. 그래서 공기를 이제 이렇게 나눠서 구역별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거는 각, 각종 이제 유체 흐름, 그리고 유체 흐를 때 피치, 그리고 압축비 그런 걸 잡아서 이렇게 디자인을 컨셉을 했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 차주분들의 그 만트럭 차주분들이 어, 배기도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별도로 커스텀해서 만들었거든요. 만트럭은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. 예. 이게 디자인을 이렇게 하게 된 이-, 이유가 만트럭 같은 경우는 배기 그 배출되는 부분이 이렇게 약간 그 각, 스퀘어 파이프로 해서 각재로 되어 있더라고요. 거기 부분은 장착이 어려워서 거기에 나오는 메인 머플러 통 바로 옆에 보면 중간에 클램프 부분이 있거든요. 거기에 분리를 해보니까 그 내부를 분리해서 보니까 그 내부가 약간 레드시 형태, 그러니까 좁게 되면서 이렇게 퍼-, 퍼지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디자인을 별도로 컨셉을 잡았고요. 그리고 배압을 잡아주는 원리로 되어 있어서 유체 흐름의 속도 편차를 주-, 줘서 만드는 거거든요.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. 이거 이 제-, 요거는 재질은 서스로 다 만들었고요. 그러니까 대형 트럭은 최근에 제가 프리마 트럭에도 배기를 만들어서 그 주문제다 만들어 드렸고요. 이번에는 만 트럭이 오백, 그리고 육사공, 네, 이렇게 해서 주문제도 만들었습니다. 그 차후에는 제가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만들 때 어떻게 설계를 하-, 하는 거랑 그리고 디자인이 어떻게 했다, 그런 부분을 좀 설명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